사도행전 21장 13절. 바울이 대답하되 너희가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받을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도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바울이 무엇을 각오했습니까? 죽을 것도 각오했죠. 나는 예루살렘에 가서 죽을 것도 각오했다. 이미 내 예산에 넣었다. 울지 마라 그래요. 형제자매들은 가지 마세요. 가면 위험해요 그러는데 나는 죽을 것도 예산에 넣었다. 각오했다. 울지 마라 그래요. 그러면 결심을 위해 각오하는 거잖아요. 그가 한 결심은 뭐길래, 무슨 결심을 위해 이런 각오를 했을까? 그 앞장 20장입니다. 20장 24절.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의 결심은 이 복음 전하는 겁니다. 내 생명 다하는 날까지 이 복음 전하는 것, 그의 결심이었고, 그걸 위해 내가 예루살렘에서 죽어야 되면 예루살렘에서 죽고, 가는 도중에 죽어야 되면 그렇게 하고, 나는 그렇게까지 각오했다라고 한 거죠. 그의 예산 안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나도 복음을 전할 때 각오, 예산을 세우는 거예요. 예산이 점점 커지는 겁니다. 인형 뽑기 게임 아시죠? 500원 또는 1000원을 넣습니다. 그리고 인형을 집게로 잡아 올려야 돼요. 성공할 확률이 높아요? 실패할 확률이 높아요? 실패할 가능성이 훨씬 높죠. 하지만 그걸 위하여 내 1000원 넣는 걸 나는 예산에 포함시켰으니까 1000원 넣는 겁니다. 실패하더라도 1000원은 내가 희생할 수 있어. 실패하더라도. 그래서 1000원 넣는 거잖아요. 인형 뽑기 게임이 아니라 그 안에 영혼들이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영혼들이 있어요. 나의 가족, 내가 기도 부탁한 그 영혼들이 그 안에 있습니다. 내가 이제 얼마를 넣으면 내가 그를 살릴 수 있는 기회가 생겨요. 얼마까지 넣을 수 있습니까? 그게 각오입니다. 나는 500원도 아까워. 나는 1000원도 아까워. 그러면 그 영혼이나 그 인형이나 나는 똑같이 보는 거예요. 내가 정말 소중하게 여기는 영혼이 우주보다 귀하다면 그 영혼을 살리는데 나는 얼마까지 넣을 수 있을까? 얼마까지 희생할 수 있을까? 그게 각오인 겁니다.